자, 시청자 여러분, 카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일일 세 시 삼십오 분 오늘 매수가를 줬습니다. 아, 이게 지금 카카오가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썸네일을 이렇게 써서 보여드렸었죠. 보시다시피 방송 중에 하락을 했던 하락세, 김범수 뉴스 속보가 뜨면서 에스엠 시세조종 의혹 해가지고 십오 년 구형이다 라고 떠가지고, 이게 구형이라는 거는 검사 측에서 이 정도 죄목이면 이 정도 십오 년은 때려 박아야 됩니다 라고 판사한테 얘기하는 게 구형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입건된 건 아니고 선고를 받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최대 주주로 있는 사람의 대표, 그러니까 지금 정신아 대표 체제지만 김범수 대표였던 그 뭐야 최대 주주 그대로 다 십삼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으니까 이럴 때 뚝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매수를 해야지 하고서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퇴근을 하고 나서도요 <laughs> 문자 틀어놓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여기까지 떨어지기를 기다렸는데 아, 이 새끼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지난주 금요일 날 약속 미루고 결국에는 이십 시에 넥스트 트레이드 끝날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다가 예, 오늘 주더라고요. 오늘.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진짜 거의 최저가 매수했습니다. 오늘 저희. 근데 어쨌든 간에 저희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했던 거는 카카오고 여기 실적 발표 전이었기 때문에 이날이 날짜가 언제였냐면 팔월 육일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카카오를 했던 날 보시면은 예, 팔월 육일부터 예, 올라갔죠. 이게 밑에 거는 카카오페이고 여기서부터 영상 올려드렸던 것만 보시더라도 매수가가 어딘지 대충 감이 오실 것 같고, 일단 지금 십일 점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추가 매수 단가를 이제 적어야 되는 건데 그건 제가 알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최초 매수가니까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범수 의장의 이런 악재적인 부분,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왜 제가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보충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주가 매매를 좀 하시다 보면은 일 년에 그래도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아마 어, 대기업 종목들이 개박살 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우와 씨 미쳤다 하면서 우두둑 떨어진 다음에 얼탱이 없이 며칠 뒤에 보면은 이전에 주가를 회복하는 모습들을 몇 번 보셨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횡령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대표가 구속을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뭐 옛날에 위메이드 그쪽이었나? 하여튼 뭐, 아, 어디였지? 하여튼 기억이 안 나네. 하도 오래돼가지고. 하여튼 저도 주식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헷갈릴 때가 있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주가가 패대기를 칠 때요, 좀 과하게 떨어진다 라고 했었을 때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오히려 공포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서 공포였잖아요. 넥스트 트레이드 때 미친놈처럼 패대기를 치더니 여기서 사 일 동안 이렇게 반등을 해줬다가 뭐 지금 다시 늘리고 있지만 사실 이거 단타치기에 너무 좋았던 그 구간이었죠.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영상으로 준비하지 않았던 거는 예, 제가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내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준비를 안 했던 거였는데, 어쨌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김범수 덕분에 또 다른 매수가를 이제 잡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 예, 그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매수를 보내드렸다라는 거는 타점적인 부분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어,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 그러면 그 번호로 제가 이제 예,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달라고 제 마음과 성의를 담아서 타점을 무료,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이 많이 난다 그러면 영상 스킵하지 말고 잘 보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아주 구월 일일 첫째 날인데도 불구하고 승질이 나긴 했었지만 저희는 그렇게 승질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스피시스템즈 오늘 수익 무지 많이 냈고요. 오늘 현대힘스 신고가 돌파 갔다 왔고요. 그리고 범한 퓨얼셀도 올라갔다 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다 매도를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매도를 전량으로 한 거기 때문에 거의 다 예, 영상으로 준비는 안 했고, 어쨌든 간에 마지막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마지막 영상이라고 올려드렸던 것처럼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날이 언제가 올지 그거 모르겠습니다만 추세를 계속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때 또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수익은 계속 쌓여질 테고, 아마 그럴 때 됐을 때 구독자님들하고 카카오를 이제 더 이상 매매 안 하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 날이 과연 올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 지침이나 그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카카오가 안 갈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한참 남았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이제 세 시 사십 분이니까 종목별 투자자가 이제 예, 확정이 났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김범수 그것 때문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관들이 좀 매도를 한 거를 보이죠. 예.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아, 외국인이 또 매수를 했고요. 개인들도 매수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팔월 이십구일 날 개인들이 매수한 물량이 이십이만 주, 그리고 오늘 매수한 물량이 삼만 이천 주입니다. 저희가 매수한 물량은 여기 이십구일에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에 들어가죠. 이게 제가 이십 시까지 기다렸던 그 노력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들 매매를 낙주매매라고 하거든요. 낙주매매. 물론 이제 단타를 치시는 분들 중에 낙주매매 잘못하시면 이제 골로 간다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마 그럴 텐데, 일단 저도 성급하게 보내지 않았다라는 것도 낙주매매를 꽤 오랫동안 했었고 피똥 싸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다렸다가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카카오한테 뭔가 될 거다라고 했었을 때 지금 이슈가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국가적인 차원으로 했었을 때 좀 봐야 될 거는 오늘 정기 국무회의가 이제 개최가 됐는데요. 이제 예, 예산안 관련돼 가지고 내용이 좀 나온 게 있습니다. 뭐 과기정통 같은 경우에는 내년 예산 해가지고 역대 최대로 해가지고 이게 내년 예산이죠. 에이아이 분야 예산이 오 점 일 조다.
백조까지 가기에는 아직 한참 멀었지만 일단 지금 이 차 민생회복 쿠폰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추경을 아마 분명히 또 끌어다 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노란봉투법 때문에 아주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외국인들이 계속 팔아 제끼고 있는 건데, 그래도 아까 선물 마이너스 육천억 이상 팔았다 제끼던 걸 막판에 그래도 좀 담긴 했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노란봉투법 그것 때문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이티 산업이다 보니까 생산직이나 그런 게 아니어서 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어쨌든 현대제철 노조 파업했었고 현대자동차 파저, 파업을 또 칠 년 만에 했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 관련된 거 합병 관련돼 가지고 반대한다고 파업하고 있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일단 지금 시장적인 분위기가 별로 좋지는 않고, 오늘 또 미국 증시 휴장이거든요. 그것도 있어가지고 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우리가 참조할 수 있는 부분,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원래 영웅문 글로벌을 로그인해야 되는데 로그인도 안 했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들을 본다 그러면 일단 카카오가 다시 꺾어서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세력이 알아서 핸들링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준봉을 만들고 여기서 답답하게 움직였다가 김범수 때문에 패대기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제 기를 모았으니까 다시 야금야금 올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제가 영상으로 미리 말씀을 드렸고, 타점도 이렇게 보내드렸고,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핸들링을 하는 세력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구십 일 만에 천 명이나 넘게 오신 게 아닐까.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불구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조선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뭐든지 있겠지만 아무래도 에이아이 쪽으로 좀 카카오가 엮여져 있어야 될 게 분명합니다. 물론 정신환 대표가 오픈 에이아이랑 뭔가를 한다고 했던 게 구월 달, 이제 구월 달이 됐잖아요. 이제 뭔가 슬금슬금씩 하나씩 뉴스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플랫폼을 만들어 갖고 뭘 한다는 건지, 에이아이를 얘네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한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아직 노출된 게 없어서 제가 두 눈 똑바로 켜고 쳐다보고 있으니까요. 뉴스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제가 제일 빠를 거라고. 그래서 그 부분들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지를 명확하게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를 명확하게 해주는 경우에는 그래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또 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의 어닝 서프라이즈로 얘네가 지금 만들어낸 이 캔들을 허무하게 깨지는 않을 겁니다. 생각을 했을 때 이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이십팔 조입니다. 이십팔 조 종목들을 세력이 핸들링을 한다고 했었을 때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까요? 이 주가를 만들어 가려고 했을 때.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지지라인을 깨버린다 그러면은 지지를 깨버렸을 때 이 지지는 바로 둔갑을 합니다. 저항선으로. 저항이 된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그냥 쉽게 말씀드릴 텐데 이렇게 호가가 이렇게 있잖아요. 육만 원짜리니까 만 주만 있으면 얼마입니까? 육억이죠. 근데 이게 이만 주가 있으면은 십이억입니다. 그죠? 호가가 이거보다 이게 훨씬 더 두껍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저항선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지지가 된다 그러면 밑에 이만 주를 갖다 걸었다고 예를 들었을 때 이게 만약 깨버리잖아요. 그럼 그 가격대에서 이만 원이 이제 여기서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만 주가. 그러면 십이억이 이제 우리 편이었는데 상대 진영으로 가가지고 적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면 이제 세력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거를 뚫어서 올리려면 돈이 더 들게 되죠. 그러니까 아싸리 지지를 해버리는 게 낫다라는 부분이고, 예, 이때 넥스트 트레이드로 일부러 지지를 안 깼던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깼다가 올렸던 부분도 분봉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급하게 내려왔다가 급하게 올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린 게 아니라 예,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 저희 제가 또 잘 놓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구독자님들 중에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놓으셔야지. 카카오 같은 경우 갖고 가는 길이가 기간이 오래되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피시스템스, 현대힘스, 그리고 범한퓨얼셀 뭐 이런 종목들, 예, 시장이 눌린다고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애지간하면 수익을 챙기는 종목이 무조건 한 종목 이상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수급으로 보내신 분들, 구독으로 보내신 분들을 지금 나누지 않고 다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고, 예, 지금처럼 지수가 눌리고 있어도 또, 어, 나오는 게 있다라는 건데, 공시가 떴네요. 어, 어, 아이알 한다고 합니다. 해외 기관 투자자들 상대로. 예. <laughs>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심려치 않으셨기를 바라고요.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라고 떨어졌던 부분이나 그런 것들은 거래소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래소 기준 했을 때 보시다시피 종가가 여기로 보이는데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패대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 기준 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맞는 거고요. 통합으로 본다 그러면은 예, 그냥 지금 플러스로 보이는데 하여튼간에 이게 좀 헷갈리실 텐데 좀 적응이 되신다 그러면 이제 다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유롭게 가져가 보면서 급등주들로 잘 수익을 내면서 계좌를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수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올라가는 놈들은 있으니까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